안녕하세요. 코인수첩입니다. 현재 긴축 공포로 글로벌 증시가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가상자산 가치도 고점 대비 절반 이하로 폭락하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정말 속이 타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올해 오월에 발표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작년 오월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오른 높은 수치가 나왔는데, 이 수치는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이후 사십일 년 만에 측정될 만큼 빠르게 오른 것입니다. 물가가 상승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임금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시장이 불안정할 때 사람들은 위험자산인 코인을 선호하지 않으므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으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시장에는 악재 뉴스만 넘쳐나고 있습니다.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 발표 가능성이 있고 이후 칠월에도 빅 스텝 발표 가능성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이후 이어진 코인 상승장에서 우후죽순으로 늘어난 이더리움 파생 상품들이 최근 하락장에서 코인 시장을 폭락 소용돌이로 이끄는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전체 가상자산 시장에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규모가 큰 코인인 만큼 시장 충격이 루나 사태 이상으로 커질 수 있다는 불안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폭락은 과도한 예치 수익률에 몰려든 투자자들이 일순간에 빠져나가면서 가격 하락의 악순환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루나 사태 때와 비슷합니다. 다만 루나가 테라의 일 달러 가치 유지를 작동하는 알고리즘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면 이더리움은 코인 자체가 아닌 이를 과도하게 파생상품으로 만든 업체들의 관리 부실에서 문제가 촉발되었다는 점이 다릅니다. 또한 지금의 하락장은 십팔 년도 하락장보다 더 안 좋습니다. 그때는 코인 시장만 박살났지만 경제 전반적으로는 좋았습니다. 당시는 코로나 같은 역병이 유행하던 시절도 아니었고 러우 전쟁으로 인한 고유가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코인 계좌가 박살나도 현생에 충실하면 문제될 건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어설픈 물타기와 희망회로는 절대 금물입니다. 현물로는 지금 답이 안 나오는 시기로 선물로 접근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저는 꾸준히 선물로 내려간다의 숏 포지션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내려간다 숏 포지션으로 많은 수익 중에 있습니다. 다만 변동성이 있는 시장으로 각 상황에 맞게 분석하여 들어가야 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시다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은 금전적 요구 없이 무료입니다. 무료인 만큼 부담 없이 들어와 주시고 어려운 시기 같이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란에 수첩 정보방 신청해 주시면 친절하게 일 대일의 관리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으로 현물 수익, 하락장에서도 수익 얻는 레버리지, 바쁜 분들을 대신해 수익 얻어드리는 카피 트레이딩도 물론 무료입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성투를 쟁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